안녕하세요. 부자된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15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미국 주식이 급등했었죠. 그런데 미국 주식을 팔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250만 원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양도세 22% 폭탄을 맞습니다. 그런데 자녀에게 이것만 하면요, 절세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요즘 미국 주식 시장이 뜨거운 열기만큼 투자 수익을 실현했을 때 내야 할 세금 걱정 커지고 있죠. 특히 해외 주식의 경우는요, 연간 250만 원 공제를 제외한 양도차익의 22% 엄청 만만치 않은 이런 양도소득세가 부과됩니다. 힘들게 벌어들였는데 수익의 상당 부분을요, 세금으로 내야 한다는 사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똑똑한 절세 전략을 활용하면 이 부담을 상당 부분 줄일 수 있거든요. 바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자녀에게 주식 증여라는 방법이죠. 보시면요, 단순히 자산을 물려주는 것을 넘어 세금까지 아낄 수 있는 이 매력적인 전략, 핵심 원리와 실제 사례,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함정까지 한번 상세하게 파헤쳐 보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보시죠. 주식 증여, 왜 현금보다 유리할까요? 핵심 절세 전략, 주식 증여는 왜 현금보다 유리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에게 자산을 증여할 때요, 많은 분이 현금 증여를 떠올리죠. 하지만 주식, 우리에겐 주식이 있습니다. 특히 수익이 크게 난 미국 주식을 물려주는 방식은 현금 증여보다요, 훨씬 큰 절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데, 이 전략은 바로 뭘까요? 취득가액 인정에 있습니다. 해외 주식 양도세 폭탄을 맞는 것보다요, 증여로 막을 수 있습니다. 해외 주식을요, 매도해서 수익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양도차익에 대해 22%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는데요. 양도소득세 계산식 아시죠? 양도차익에서 기본공제 250만 원을 뺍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다가 22%를 곱하죠. 만약 예를 들어서 부모가요, 100만 원에 매수한 미국 주식 10주를 한 주당 200만 원에 매도하여 총 1000만 원의 양도 차익이 발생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약 165만 원의 양도세를 내야 합니다. 1000만 원 마이너스 250.
하고 여기다 곱하기 0.22 하면 나오죠. 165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런데요, 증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증여하면요, 자녀 주식 취득가액은 증여 시점의 시가가 됩니다. 즉 한 주당 200만 원으로 새롭게 인정되는 거죠. 마법이죠. 영원의 마법입니다. 자녀 매도 시점. 만약에 자녀가 이 주식을 한 주당 200만 원에 증여 시점과 같은 가격으로 매도한다면 자녀의 양도 차익은 얼마가 될까요? 0원이 되겠죠. 0원. 결과적으로 양도 차익이 없기 때문에 양도세, 양도소득세는 발생하지 않는다는 결론에 다다르게 되는 겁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어떤가요? 매도했다면 바로 22% 양도세 부담을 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합법적으로 덜어내는 셈이 되겠죠. 그래서 주가 하락했을 때 증여하면 역시나 또 이제 추가 절세 효과가 나고요. 증여세는 증여 시점의 주식 시가를 기준으로 부과되게 되는데요. 국내 주식의 경우는 증여일 전후 2개월씩 총 4개월간의 평균 종가를 기준으로 증여세를 계산한다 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핵심 타이밍이 있습니다. 단기적인 주가 하락기에 증여하면 동일한 금액의 증여세를 내고도 더 많은 수량의 주식을요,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다는 부분이죠. 주가 하락했을 때 꿀팁이고요. 그리고 이후 주가가 다시 상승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미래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자녀는 더 큰 평가이익과 미래 양도 차익, 자녀의 취득가액은 낮기 때문에 양도 차익을 누릴 수 있게 되겠죠. 그런데요, 세무조사가 있습니다. 세무조사. 이 세무조사를 피하고 절세 혜택을 지키는 세 가지 필수 요건이 있는데 이 부분 꼭 지켜주셔야 되겠죠. 우선은 주식증여, 매력적이지만 세무당국의 감시망을 피하고 합법적인 절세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눈을 동그랗게 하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세 가지가 있는데 어길 경우 어떻게 될까요? 절세는커녕 양도세 회피 또는 차명계좌로 간주되어 무거운 세금, 세무조사 대상도 될 수 있으니까 꼭 아셔야 되겠죠. 그 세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증여 후 1년 재매도 금지 원칙이 있고요. 양도세 회피 방지를 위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차명계좌 오해를 피하기 위한 독립적인 자녀계좌 운영. 그리고 세 번째, 연간소득 100만 원 초과 시 연말정산 공제 손해가 있으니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우선 가장 중요한 규칙이 증여 후 1년 재매도 금지 원칙입니다. 주식을 증여받은 자녀가요, 증여일로부터 1년 이내에 해당 주식을 다시 매도할 경우 어떻게 될까요? 세무당국은요, 이를 양도소득세 회피 목적의 증여로 간주하고 강력히 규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의 취득가액이 아닌 증여 시점의 시가가 아니고 부모의 원래 취득가를 기준으로 양도소득세를 다시 계산하게 되고요. 부모에게 부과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그렇죠. 절세 효과를 보려면 자녀에게 증여하고 나서요, 그 자녀는 증여받은 주식을 최소한 1년이 지난 후에 뭐 매도하면 매도해야 되겠죠. 아니면 계속 쭉 가지고 가던가요. 그리고 부모가요, 자녀 명의 계좌를 지나치게 이제 계좌에서 주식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요, 적극적으로 운영하는 행위가 발생했다라고 해서 세무당국은 역시나 자산운용주체가 부모라고 판단해서 해당 계좌를 차명계좌로 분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오는 건 뭘까요? 그렇죠. 세무조사가 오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자녀 계좌에서 발생한 주식 매매 차익이나 배당금의 수익을 갖고 있어야 되고 부모 계좌로 다시 옮기는 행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차명계좌 증거로 간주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잦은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고, 이 수익이 났다고 부모 계좌로 다시 옮기는 행위도 하시면 안 되겠고요. 자녀 계좌 수익은 자녀의 재산으로 독립적으로 딱 떼어내서 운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녀 계좌에서요, 발생한 주식 매매 차익이나 배당금 있잖아요. 이게 연간 합산 100만 원을 초과할 경우 세법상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부양가족에서 제외가 되어버립니다. 소득이 100만 원을 초과한 자녀는 부모의 부양가족에서 제외가 되므로 부모가 있다고 하면 공제 혜택이 상실되겠죠. 기본 공제뿐만 아니라 의료비 공제라든가 교육비 공제라든가 각종 연말정산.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연말정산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이 연말정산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없게 되어 전체 가구의 세부담이 쭉 증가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매집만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똑똑한 투자자라면 바로 증여 플랜을 실행하시는 게 좋겠죠. 미국 주식 시장의 성과가 좋은 지금이야말로 발생한 수익을 현명하게 지키고 다음 세대까지 이익을 물려줄 수 있는 최적의 시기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주식 증여는 단순한 세금을 아끼는 기술을 넘어서는 게죠. 넘어서서 자녀의 투자 경험이라든가 경제적 자립 기반을 마련해 줄 수 있는 중요한 금융교육의 시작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다만 증여세 신고라든가 1년 재매도 금지라든가 차명계좌 회피라든가 이런 세법 규정을 철저히 지키는 것, 절세의 성공 열쇠가 되겠죠. 복잡하고 민감한 문제입니다, 이건. 그래서 증여 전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의해서요, 개인 상황에 맞는 최적의 플랜을 설계하시는 것도 좋은 방향이라고 저는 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이었고요. 해당 미국 주식이 급등했는데 자녀에게 이것 증여죠, 증여. 그렇게 되면 양도세 22%의 폭탄을 피할 수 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려봤습니다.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